네.
한국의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많이 바뀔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저는. 예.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얼굴 아주 좋으십니다.
오늘요? 어제 잠을 많이 잤더니.
네. <laughs> 역시 인간은 수면을 잘 해야지 먹는 것만큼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한국에서도 최근에 기사가 워낙에 봇물처럼 쏟아진 이슈인데 한 기자님 뒤에 배경 그리고 제 여기에 베이비 요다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디즈니 플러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뭐 새삼스러운 건 아니고 오는 십일월에 한국에서도 드디어 이렇게 상륙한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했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라고 하는 강력한 오티티 플랫폼이 국내 시장에 들어오면서 어떤 판도 변화를 좀 일으킬지, 그리고 절대 강자의 넷플릭스랑 대항해서 좀 자기만의 영역을 구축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보면은 오티티 플랫폼의 춘추전국을 또 상징하는 하나의 장면이니까 이런 변화 속에서 미디어 생태계에 좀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대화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네,
맞죠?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실 별게 아니라고 보실 분도 있지만, 그게 다양해지면 이제 대세가 되고, 대세가 되면 트렌드가 변하잖아요.
<laughs> 음.
디즈니 외국 서비스 하나가 우리나라 전체를 바꾸기에는 방송 구조가 너무 다양하지만, 근데 또 이들이 갖고 있는 오리지널 콘텐츠가 또 좀 특색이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한국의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많이 바뀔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저는. 네.
음, 음, 그러면 스피드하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디즈니 플러스가 그 워낙에 영화로 유명한 월트 디즈니의 뭐라고, 뭐라고 해야 돼요?
네, 네, 그쵸. 디즈니 스튜디오의 그 사업 부문에 속해 있죠, 디즈니 플러스가.
네. 음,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뭐 유명 영화에서 워낙에 잘 친숙한 그런 브랜드인데 한국 시장에 진출했는데 그 전에 앞서 디즈니 플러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특징이라고 하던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 서비스는 미국에서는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에 이제 런칭을 했고요. 이 년 정도 있다가 한국에 런칭을 하는데, 여기 제 뒤에 배경에 보시면 이제 밑에 이렇게 쭉 그 스튜디오 이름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스타워즈 있고 마블 있고, 예, 그다음 픽사 있고 뭐 이렇게 있죠.
음. <laughs> 또 이렇게 쳐다봐야 되나? <laughs>
예, 여기 뒤에 보시면 그리고 이제 내셔널 지오그래픽 딱 이렇게 다섯 개만, 다섯 개 스튜디오가 우리가 알고 있는 디즈니 스튜디오가 있지만 사실처럼 디즈니는 그렇게 각 스튜디오들 인수를 해온 사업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운영되고 있는데 에이비씨라든지 뭐 폭스 이런 폭스는 나오죠.
네. 네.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 빼게 빼고는 나머지들은 거의 다 디즈니 것들 서비스되는. 미국에서는 사실 가족들의 넷플릭스라는 별칭으로 더 유명하죠.
가족들의 넷플릭스라고요?
거기는 뭐 예, 왜냐하면 오티티 되면서 좀 걱정되는 게 사실 시청 지도 부분이잖아요.
아, 네.
아무리 뭐 개별 프로필을 타고 들어가도 다른 프로필 전환이 너무 쉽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거는 뭐 모든 프로필을 다 통틀어 봐도 유해 콘텐츠가 부모 입장에서 없는 걸로 유명하죠. 예, 그리고 월트 디즈니, 아, 말씀하신 대로 그런 애니메이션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충성도 아주 높은 디즈니의 오리지널 콘텐츠들이 상당히 포진되어 있는 서비스. 원래는 사실 한 팔천 원 정도의 가격에 서비스됐는데 육 점 구구 달러였는데 얼마 전에 이제 가격을 올렸어요. 이제 팔 달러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구천 원 정도. 아마 만 원 정도의 전후로 서비스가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예, 한국에서는 십일월 달부터 런칭을 한다고, 그러니까 한국하고 홍콩 그리고 대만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 퍼시픽 그쪽 이제 동북아시아에 진출하고 있고, 일본은 뭐 지난해 유월 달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인구라든지 뭐 영화적인 그런 시장성을 봤었을 때 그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조금 많이 capa가 좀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너무만 늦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사실 이게 그 서비스들 아이폰도 그렇지만 한국이 조금 뭐 여러 가지로 얼리 어답터인데 너무 늦게 들어온 측면이 있죠.
네.
근데 일본은 좀 다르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본은 그 디즈니에서 사실 아시아 지역에서 일본이 제일 먼저 들어갔는데 인도보다 더 빨리 들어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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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기존의 디즈니랜드부터 시작해서 모든 디즈니 아이피의 유럽을 뛰어넘는 제이 위 국가예요. 일본은 애니메이션 강국이죠.
음, 음.
그래서 디즈니가 뭐 오히려 일본을 더 늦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어, 좀 뉴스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보통 이제 디즈니가 들어오면 그 전에 아이피들을 정리를 하고, 왜냐하면 디즈니 채널들이 다 들어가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채널들, 아니, 디즈니 주니어, 디즈니 채널, 그 안에서 서비스되는 마블 콘텐츠들, 그리고 한국에서 마블 콘텐츠는 지금은 서비스 안 되지만 유월까지는, 오월까지였죠.
음, 음. 음.
오월까지는 웨이브에서 공개됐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도 이제 계약 정리하고 하는 시간이 좀 걸렸던 걸로 예, 보입니다.
음, 음, 맞습니다.
예.
웨이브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은 킬러 컨텐츠 중에 하나가 빠져나간 격이니까.
네. 웨이브는 진짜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심각한 위기감에 빠져 있을 수 있죠.
음.
넷플릭스 하나라도 지금 사실 격차고, 지금 오리지널 콘텐츠가 그나마 버티는 게 지상파들 콘텐츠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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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다들 궁금해하시는 그럼 오리지널 콘텐츠가 있을 거냐, 그쪽 로컬? 예, 로컬까지 부담하게 되면 지금 경쟁력에 있는 부분들이 지금 많이 줄어들죠.
음. 음, 음.
뉴스라든지 다큐 정도 수준 밖으로 떨어지고, 나머지 로컬 콘텐츠들도 드라마에서는 경쟁력이, 독점 경쟁력을 갖추기가 쉽지는 않고요. 예, 웨이브가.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몇 개는 제작을 하고 에이치비오도 지금 들어온다고 하니까 몇 개는 또 디즈니랑 제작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넷플릭스처럼 디즈니가 한국형 오리지널 콘텐츠를 만드는 거죠. 킹덤 같은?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그리고 이게 올 초부터 이렇게 변화가 예상됐는데 디즈니 최고 콘텐츠 책임자가 사실 기존에는 디즈니가 현재 오리지널 많이 안 했었거든요. 워낙 디즈니 브랜드가 강력했기 때문에.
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오티티나 스트리밍으로 되면서 조금 전략들이 바뀌게 돼요. 워낙 넷플릭스가 뭐 다국적 기업처럼 이렇게 문화발전 활성하다 보니까 이억 명 넘었잖아요.
음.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이제 분기 발표했는데 일억 천육백만 명이 넘었잖아요. 어.
음, 음.
네, 그 중에서 절반 이상이 그 아시아 지역이거든요. 인도, 뭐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뭐 이런 쪽 아시아 지역이기 때문에 이 현지 시장을 무시할 수는 없죠.
네. 음.
그래서 과거하고는 다르게, 그러니까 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더 이상 무슨 극장이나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브이오디 시장에 보안 서비스가 대체를 하려고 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 현지의 그런 니즈들을 반영을 하지 않고서는 사실상 점유율 확대가 쉽지는 않죠.
음. 음.
네.
음. 그러면은 말씀하셨다시피 국내 시장에서는 이제 뭐 토종 오티티 플랫폼이라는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웨이브한테는 굉장히 이렇게 도전적인 위협적인 존재가 오는 건데 그 웨이브 입장 말고라도 한국 미디어 시장이나 한국 오티티 시장에서의 그 디즈니 플러스의 진출의 의미가 좀 어떤 건지 간략하게 좀 말씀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어요?
일단은 뭐 소비자 측면하고 공급자 측면을 이제 두 개를 나눠서 말씀드리면, 일단은 소비자 측면에서는 이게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음.
거기 보면은 뭐 다큐멘터리부터 시작해서 디즈니 이제 오리지널 중에 하이스쿨 뮤지컬이라든지 뮤지컬 드라마들 꽤 인기가 있고, 그리고 마블들은 뭐 옛날에 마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디즈니 애니메이션들도 있으니까 측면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뭐 가입하고 안 하고 이제 그거는 판단이시겠지만, 근데 그것도 플랫폼 사업자 같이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도 엔티티 도코모라랑 같이 들어갔고 통신사랑, 한국도 아마 그런 식으로 진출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가입이 더 편하게 될 거고요.
음.
그리고 서비스가 되면 볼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지니까 특히 좀 어린 자녀를 가지신 부모들은 기대감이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동시에 또 플랫폼 사업자들은 좀 상당히 혼란기가 있겠죠. 기존에 이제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웨이브, 티빙, 그리고 왓챠, 쿠팡 플레이까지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넷플릭스를 제외하고. 사실 지금은 넷플릭스 하나만 대응하면 됐는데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오면 이 공격 방식들이 좀 다양하고 디즈니랑 또 확실히 차별성, 비슷한 플랫폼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 콘텐츠들이 충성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디즈니는 넷플릭스랑 같이 또 이렇게 검역이 되면 아마 과반 점유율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다른 서비스를 말씀드렸다면 그 넷플릭스나 디즈니 두 개를 가입하는 경우가 꽤 있을 거거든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 넷플릭스가 제공하지 않는 서비스들을 디즈니가 많이 제공하고 콘텐츠들, 특히 어린이가 이제 보는 콘텐츠들, 다큐멘터리 이런 부분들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개를 가입하게 되면 우리나라 돈 한 이만 원 정도 넘겠죠. 그러니까 삼만 원 가까이 만 오천 원이니까. 뭐 그럼 다른 서비스들, 특히 유료 방송을 끊으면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한국 유료 방송을 끊고 웨이브로 가면 완전한 코드 커팅이 이제 이루어지지만 그렇지 않은 선에서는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이제 가입할 기존의 웨이브로 보시는 분들이 고민을 할 수 있죠. 티빙도 마찬가지고, 어, 왓챠도 마찬가지고 사실 뭐 이 세 개 중에는 뭐 경종을 따질 수는 없지만 오리지널 콘텐츠가 많은 사업자가 덜 불리할 거고요. 오리지널 콘텐츠가 적은 사업자가 제일 불리하겠죠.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이게 개수로 보면 오리지널이 제일 작은 왓챠가 되겠죠. 근데 뭐 결과는 뭐 왓챠도 다른 서비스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 예단하기 힘들지만 어쨌든 사업자 상당 혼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웨이브가 지금 티빙도 그렇고 해외 사업을 진출을 거의 못하고 있잖아요. 특히 홍콩에 들어가는 것들도 지금 고민인 거예요. 우리나라도 사실 동남아시아나 이제 홍콩 같은데 일 차 진출 국가인데 홍콩에도 이번에 디즈니 플러스가 나가기로 했기 때문에 해외 진출 자체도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아이피티비 같은 경우는 지상파 텔레비전 보면서 또 케이블도 다 보면서 하는데 사실 아이피티비를 끊지 않으면은 아이피티비에서 상당 부분 많이 서비스되고 있는 게 웨이브잖아요. 네, 웨이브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악재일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어.
네. 한국에서는 근데 뭐 그 방송을 끊는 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싸니까.
그리고 또 그렇고 약간 통신사랑 뭐가 다 결합이 되고, 예, 지상파만 보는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아니, 이, 그, 예. 그러니까요.
네, 거의 대부분.
그 볼 수가 없죠. 직수가 워낙 그, 이렇게 기술적으로는 완벽한데 수신단에서 그, 뭐, 예, 잘 안 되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음.
뭐, 근데 안 해봐서 그렇지, 뭐, 디지털 티비 같은 경우는 뭐 직수도 잘 나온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어.
그 미국은 다시 그게 좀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아예 케이블하고 아이피티비를 끊고 그 오티티하고 직접 수신, 이제 영어로 하면 오티에이라고 그래요.
음.
Over the air라고 그러는데 over the air로 하는 고객들이 꽤 있어요.
음.
예.
어차피 티비 수신료는 전기료에 이게 합산해서 나오고 스마트 티비 같은 경우는 웬만한 거 다 볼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향후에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갈 가능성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
예. 그쵸. 예. 미국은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그렇게 많이 보죠. 아예 젊은 사람도 아예 보거든요.
음, 안 보고.
티비를 안 보니까.
<laughs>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왜 지상파를 보냐면 뉴스를 봐요. 지역 뉴스.
아, 아, 그치, 그치.
그건 지역 뉴스가 여기는 이제 한국에서는 지역 뉴스가 차별화가 이제 덜 돼 있지만 미국은 지역 뉴스 차별화가 많이 됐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뉴스가 저희가 이거 세세 그것과 이야기하면 기아 길어지는 뉴스가 이렇게 완전한 킬러 콘텐츠가 지금 될 거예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오티티 시장에서는.
킬러 콘텐츠가 된다고요?
그렇죠. 디즈니는 또 뉴스를 공급을 안 하고, 어, 뉴스를 하는 사업자, 뉴스를 안 하는 사업자, 그럼 뉴스 중에 오리지널 인 사업자 이렇게 여러 가지 뉴스가 매일매일 포털에도 이제 뭐 마케팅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온라인 사이트나 쇼핑몰 하면 매일매일 고객 유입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예, 엠에이유라고 불리는 이제 매일. 그러니까 엠에이유를 일으키는 가장 큰 요인이 뉴스하고 뭐 스포츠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뉴스가 있는 사업자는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유리하다고 보셔야죠.
음. 음.
네.
음. 넷플릭스도 미국에서는 커머스에 진출하고 그랬는데 원래 디즈니 같은 경우는 디즈니 샵이라고 해서 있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한국 시장에도 혹시 있나요?
네.
그게? 이게 한국에서도 구매할 수 있어요?
디즈니 샵은 없고요. 말씀하신 대로 그 계약을 맺어서 마블 캐릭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살 수는 있죠.
네.
그러니까 어디 이 마트 같은 데도 파니까.
어,
네.
네. 저 궁금한 게 그러면은 디즈니 플러스가 오티티 시장, 그러니까 미디어랑 컨텐츠 비즈니스 말고 한국 시장에 들어오면서 자기네들이 지금은 구독 기반의 오티티 플랫폼이죠.
네. 네, 네, 그렇죠.
얘네도.
네, 네.
나머지 수익 모델은 아직 없는 거예요?
광고가 수익 모델이 크게 보면 이제 구독료가 말씀하셔요.
음.
그리고 지금 여기 미국, 한국에서도 가끔 있죠. 그러니까 피브이오디라고 해서 영화 개봉할 동시 개봉. 예. 미국 돈은 삼십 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삼만 원, 좀 육천 원 정도 되는 돈으로 그냥 극장하고, 이번 블랙 위도우가 지금 동시 개봉해가지고 스칼렛 요한슨이 화, 화가 나서 이제 소송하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스칼렛 요한슨. 네. 네, 네.
엊그저께 실적 발표할 때도 씨이오 밥 체이펙이 앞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금 업계 용어로 하이브리드 개봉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극장하고 오티티랑 동시 개봉하는 거, 하이브리드 개봉이 없어지진 않을 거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난해 계속 이야기했고 앞으로도 뭐 계속 그 실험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다양한 이제 개봉 실험을 하기로 했다 하면서 이번에 이제 마블 콘텐츠 중에 샹치라는 드라마 이제 구월 달에 개봉하는데 아시아 캐릭터가 나오죠. 한국에서 유명한 김치 편의점에 나오는 이제 예, 거기 주연 배우가 예, 상치라는 이제 캐릭터가 있어요.
쌍치요? 상치? 아.
그래서 뭐 그 저기 마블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이제 아시아 이제 캐릭터인데 뭐 블랙 위도우는 동시 개봉했는데 상치는 극장에만 이제 개봉하는 걸로 이렇게 캐릭터로 해서 조금씩 다른 개봉 전략을 가지고 있고, 어쨌든 지금 디즈니 플러스는 피브이오디 그리고 구독료, 그리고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디즈니 캐릭터들은 디즈니랜드에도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런 랜드로 이제 그 고객 경험을 이제 현장으로 이어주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오티티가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고요. 이 디즈니 전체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오티티에서 익숙하게 만들어서 다시 이렇게 테마파크로 오게 만드는. 예. 지금 commerce라는 게 디즈니랑 넷플릭스랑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디즈니는 캐릭터 중심으로 commerce를 구현한다면 어, 물론 캐릭터 너무 많으니까. 근데 넷플릭스는 사실 뭐 기억하시겠지만 넷플릭스 캐릭터 중에 계속 지금 키우려고 하는데 넷플릭스 캐릭터가 제대로 기억이 나는 건 넷플릭스는 유명한데 넷플릭스 캐릭터들은 뭐 기묘한 이야기라든지 뭐 그런 것도 캐릭터 팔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주피터 레거시, 그러니까 지금 이제 했다가 완전 쫄딱 망했죠.
음.
예. 예, 그 이제 자기가 이제 만달로리안 같은 걸 지금 시리즈로 물론 개발하고 싶은데 투자를 많이 해요, 계속. 근데 아이피 개발하려고.
음. 음.
근데 아직까지 이게 충성도 높은 아이피가 나오진 않죠.
음.
그래서 넷플릭스 그 아이덴티티를 중심으로 한 쇼핑몰을 이제 미국에서는 했고 발표가 했다고 했으니까 commerce 측면, 측면에서도 어쨌든 commerce라는 건 다 맞아요. 지금 뭐 모든 사업자가 다 commerce로 가고 있고, 예, commerce가 핵심이긴 하지만 commerce는 이제 다가가는 전략이 좀 다른 경우가.
음. 알겠습니다. 한 기자님 매번 말씀하시지만 오티티는 언론중재법의 규제에 적용을 받지 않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향후에는 이게 아까 뉴스도 말씀하시고 굉장히 큰 쟁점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웨이브가 뉴스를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웨이브가 케이블 뉴스를 중계를 하지만 자기 웨이브 뉴스 오리지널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뭐 열심히 싸우는 청구 손해배상에서 아, 이게 언론사들 뭐 재갈 물리기다 하지만 뭐 의외, 의외 그 시장을 완전, 예, 예, 완전 이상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음. 음. 수영이 이렇게 틱 나와가지고. <laughs> 어.
지금 뭐.